사랑하는 딸들에게. 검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려나 걱정하며 잠 못 이루었는데 수술하지 않아도 된다는 원장님 말씀에 엄마는 너무나, 너무나 기뻤다. 학교에서 아이들 가르치느라 바쁠 텐데 일부러 서울에서 내려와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예약해준 둘째야. 내가 병원 진료 절차 다 마치고 나니 막내딸이 와서 진료 끝날 때까지 같이 있어주어 너무 든든하고 내 마음이 따뜻했다. 너희들이 훌륭하게 자라서 잘 사는 것도 고마, 고마운데 부모를 이리 살뜰히 챙겨주니 항상 고맙고 미안한 마음이다. 수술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에 너무 좋아서 우리 함께 불고기에 술 마시며 즐거운 파티를 했지. 너희가 잡아준 택시 타고 집에 오는 동안 너희가 주는 사랑이 너무 고마워 눈물 났다. 아들같이 다정하고 살뜰한 사위에게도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구나. 언제까지나 너희를 사랑하고 축복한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월요일에 너희를 자랑스러워하는 엄마가.